제가 개인적으로 피오라 상대할 때 그냥 몇 번 맞아주고 빼거든요. 그러면 또 피오라 입장에서 좀 많이 답답하더라고요. 네. 자해를 굉장히 좀 무서운데 노란색 얼굴일 텐데, 그러니까 네, 한번 일러스트가 좀 그래서 그렇지 실제로 모델링 보시면 괜찮을 거예요. 일러스트가 좀 작아서 좀 약간 위협적으로 보이는 걸 수도 있긴 합니다. 일 분 이십 초. Just let me, you, you, just let me, just let me, you, you, just let me. 아, 그니까요. 근데 아이솔라 하면 진짜 트랩 관련된 거라고 하나 세게 나올 것 같아요. 트랩템도 있긴 있거든요.
소중히 다룰 수 있어. 그리고 너가 원하면
주선을 다 밤하늘
건너 별을 다 너의 손에
쥐어줄 수 있어. 예, 예. 묘지 스타트. <coughs> 아까 묘지 말씀하셨으니까.
신성계
오케이. It's okay, it's okay. 나중에 당 시칼도 한번 해볼게요. 제가 시칼을 되게 많이 썼거든요. 전 그 삼 차 테스트 때. 요즘은 또 도끼를 많이 쓰는 것 같아서. 묘지가 네 명이에요. 이거 너무 많은데? 잠깐, 이거 싸움이 불가피해. 오케이. 어, 한, 다행이다. 많이 빠지셨다. 아싸, 눈치 싸움 하고 결론은 가만히 있는 저의 승리가 될 줄 알았더니 한 명 더 오셨네요. 까비. 네, 눈치 싸움입니다. 정말로. You, you, let me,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let me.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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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석현하면 안 돼. 톡. 네, 그렇긴 해요. 아무래도 그 살인마의 느낌은, 그리고 전작의 일러스트도 있기 때문에. 네, 네, 한 게임 참여 인원수 되게 많죠. 맞아요.
수 있어.
Take one. 참고로 막 낄 수 있는 템이 붕대가 막 팔방오고 그래갖고 달라진 템 같은 거를 좀 알아두면 좋기도 하죠. 물론 많이 하면 그만큼 외, 외워지는 거긴 한데 못 본 걸로 외워지긴 하는데. 아이고, 템 조금만 더 얻고 병원이랑 공장 좀 들릴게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하나 더 있네. 이건 못 봤네요. 너무 깔끔하게 숨어져 있어갖고 못 봤네.
<coughs>
톡, 톡. 오케이.
I could, I could paint some beauty.
전기톱 메타였는데 빠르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그때 재키도 되게 나름 매력 있었죠. 여기도 아 그런 건 없습니다. 여기는 뭐 파괴 같은 기작은 없어요. 네, 그런 건 뭐 다행인지 모르겠지만 없습니다. 네. 잠깐, 대부 대부 맞나요? 대부 맞구나.
어, 지금 아야니만 하면 진짜 썰어제낄 수 있겠는데요, 말 그대로. 강력한 게 하나 나와갖고. 어, 확실히 깔끔하긴 하네요, 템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까 묘지 스타트 하신 분 얘기 듣고 하고 있는데 어, 깔끔하긴 하네요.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laughs> 그러게요. 또 여기는 스타트 지점이 겹쳐도 솔직히 서로 싸움만 피하면 돼서 뭐 이렇게 싸움하는 거에 있어서 그렇게 뭐 위협적이진 않고요. 어허. 오케이. 독약, 어, 이러면 상자 얻으면 완성이죠? 그래야 된 거. 오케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템 얻어가야죠. 그리고 저거 곡괭이 이거, 아, 템 뭐였더라? 저거 황금 하나 만들면은 그거거든요. 바로 완성인데? 네, 맞아요. 비교적 잘 드랍되는 것 같더라고요. 운이 좋은 걸 수도 있기는 한데. 튀고요. 프라이드 치킨. 뭐하니 뭐하니 뭐하니. 아, 제작한 데서 스태미너 드는구나. 맞다. 이것도 있어요. 제작한 데 스태미너도 들어요. <laughs> 이거 까먹고 있었네요. 몰라. 치킨의 민족 그렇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구역이 가속됩니다.
베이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현우님 킬이죠. 저 아래쪽 킬 잡으러 갑시다. <laughs> 일로 오십시오, 현우님. 전기톱. 아, 아야님이네. 땄습니다. 아니, 이런 평타인데. 하하하하하. 제발. 아니, 피오라님? 갑자기? 가쁜 피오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안돼. 자, 스텝 빠지고, 스텝 빠지고. 그러니까 이러면 되거든요. 아, 이게 이 피오라가 진짜 아무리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 제가 싸우면 주도권이 있어요. 이게 도망가는 게 저한테 달려 있어갖고 이거 스택만 안 터뜨리면 이렇게 살 수 있거든요. 제가 봤을 때 아무리 <laughs> 좀 좀 좀 좀 좀 뭔가 좀 하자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있네요. 어, 잠깐, 이건 죽겠다. 어허, 저분 대기하시네. 재키가 일 tier라고 하기에는 모르겠네요. 조금 뭐 부족한 부분도 없지 않아 있기도 하고. 빠졌고. 그 이거 이 좀 <laughs> 이 좀 이 좀 이상합니다. 지금 피오라가 상공관이 무조건 저한테 있어갖고 이제 따도 되겠죠? 맞더라도? 아, 죽을라나? 아, 그쵸, 따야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최애가 약한 모습을 보니 눈물이 납니다. 눈물이 나요, 정말로. <laughs> 그쵸. 제가 아는 피오라는 저런 게 아니었는데 눈물이 납니다. 눈물이.
활 완성해주고요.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이거 왜 주우라고 뜬 거죠? 따로 뭐 합칠 수 있는 것도 없는데. 라고. 오케이. 아, 이게 진짜 피오라 하면서 진짜 저게 <laughs> 그러니까 저는 저렇게 당해본 적이 없는데 어 이러면 끝, 끝 아닙니까? 솔직히. <laughs> 그러니까 물론 이동기 있는 캐릭터들 한정 얘기긴 한데 그래도 네. 어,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매너스 여기도 십칠 대 일 쓰나요? 십칠 대 일하기보다 다른 스킬이 좀 더 많아요. 십 대 일하기보다 오토바이 탑니다. 좀 신기하게. 궁극기가 오토바이인데 오토바이 타고 내리면서 터트리는 그런 형식의 스킬이기도 해요. <coughs> 좀 상상이 잘 안 가실 텐데 네, 이게 좀 십칠 대 일 같은 스킬은 제가 봤을 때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타, 타 에이오에스 게임의 리그 오브 레전드 가렌 이 스킬 아시나요? 팽이? 그거 스킬도 하나 있고요. 빙빙 도는 스킬 하나 있어요. 아무래도 롤이 좀 유명하다 보니까 제가 롤을 자꾸 비교로 들게 되는데 래퍼 얻으면 무기 완성이고요. 라퓨타. 네, 레알 폭주족입니다. 정말로. 아, 여기 나오네요. 완성해두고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세금구고요. 어, 보라색 템 누가 드셨죠? 지금 없어졌죠? 보라색 상자. 이거 스태미나 없어갖고 될라나? 사람 잡으러 갈 거긴 한데 이건 또 안 까... 뭐야, 보라색만 까고 가셨나? 그런가 봐요. 보라색만 까고 가셨나 보다. 보라색 상자가 분명 있었던 걸 봤어요. 저는 좀 받고 먹으려고 각을 보고 있었는데 일단은 연못 가봅시다. 라퓨타 너의 몸을. 네, 얘도 피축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전작이랑 다르게 그 몹 같은 거 하나만 잡아도 피축이 바로 터져서 야, 그 사람이랑 몹이랑 잡았을 때 피축 효과가 달라요. 몹이 조금 더 약한 데미지일 건데. 미스릴 운철 템파밍이랑 비슷한가요? 네. 야생동물을 잡거나 이제 드랍을 하는 건데 드랍하는 것보다는 야생동물이 좀 더 많이 나오죠. 야생동물을 많이 잡다 보니까 아무래도 전작보다는요. 야생동물이 계속 거의 뭐 한 금고에 네다섯 마리씩 계속 젠이 되고 분포가 돼 있다 보니까 어, 몹 잡, 몹 잡아서 하는 게 더 커요. 오히려 드랍은 거의 안 나온다고 보는 게 맞다고 봅니다. 네. 둘이 싸우고 계시죠? 가서 회방보러 갑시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 킬 나셨고 피오라님이시네요. 일로 오세요. 이거 땄죠? 궁 킬 필요도 없었는데 괜히 키기도 했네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셔츠 완성입니다. 이거. 오케이. 이게 전투 상태 취급이어갖고 궁 키면 그래서 제작이 잘 안 되더라고요. 셔츠 완성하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아까 저 그 지간가 버렸죠. 아, 아껴두고 그랬네. 황금을 또 이렇게 구할 줄 몰랐는데. 이 확실히 방어력 면에서는 지휘관이 더 좋은 걸로 알고 있어서 어, 좀 아쉽네요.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방어력.
네, 힐링 포션 똑같습니다. 뉴비이신가봐요, 아무래도. 딱 느낌이.
Alright, cool.
아니다, 오케이. 보라색 좀 대기 좀 하고요. <coughs> 어디 보자. 네 명 남으셨고요. 아, 이거 대기를 삼십 초 동안 하는 것보다는, 아, 다 하고 갈까요? 하이퍼루프 타고 가면 되니까 상관없긴 한데. 슈레딩거 완성해주고요. 좋아요. 네, 진짜 잘 된 것 같아요. 모델링도 되게 잘 뽑으셨고 그래픽 너무 잘 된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운 거는 타격감이나 약간 좀 긴장감 같은 게 조금 덜하긴 해서 그걸 제가 지금 멘트로 어떻게 보면 커버치고 있는 부분이 크다 보니까 그걸 조금 더 신경 썼으면 하는 부분도 조금 있기는 해요. 네. 뭐 아직까지는 베타 테스트라서 네, 많이 고쳐가면 되는 부분이긴 한데. 자, 보급 내려오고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원래 제가 멘트로 안 비게 최대한 꽉 누르고 있고 또 이제 어 이거 이거 하겠습니다.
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구역이 도착합니다.
아, 치명타율 근데 때문에 치명타율이 이십이 빠지면 영 퍼센트 끼고 갑시다. 이게 더 나을 것 같네요. 방어력면에서는 확실히 저게 더 좋긴 한데 공격적으로 하려면 이게 더 낫겠네요. 아, 좀 선택권이 좀 지휘관 갑옷 있으면 깔끔하게 지휘관 갑옷 픽을 하는데 좀 아쉽긴 하네요. 오케이. 나름 재밌는 것 같습니다. 블서에는 블서 일만의 매력이 있고 영원회귀는 영원회귀만의 매력이 있다고 봐요. 또 백할 텐데 아닌가? 나랑 네, 저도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일도 뭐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사고 같은 게 좀 더 터졌으면 롱런 했, 좀 더 지금보다는 조금 더 상황이 좋았을 거라 생각을 해서 그런 거 업데이트 좀 잘 깔끔하게 했으면 좋겠네요. 뭐, 그런 생각이 좀 크긴 합니다. 블서 자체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사실 게임은 재밌는 것 같습니다. <coughs>
어, 어, 예.
그게 원콤 크리에 황금을 버리고 다닐게요. 안 되겠다. 병원 쪽에서 소란 떴죠. 어차피 오실 거니까 한번 가볼까요? 좀 끝낼 수도 있으니까. 대신에 금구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저 위에 삼십 초가 금구 있었을 때 삼십 초 뒤에 터진다는 소린데 네, 여기 킬 나셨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바로 빠져 갑니다. 저거 지금 킬 나셨거든요. 저거 땄죠 이거는? 피오라 고지가 없기 때문에 무조건 제 킬이죠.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올라오고 오케이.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그리고 바로, 바로 올라가고요. 서치는 필요 없고. 재키님 치도 한번 보고 빨리 파밍하고 빠져야 돼요. 쌍검에 따로 뺄 만한 건 없죠. 여기도 뭐 이미 있기 때문에. 오케이. 스템이랑 오케이. <coughs> 스태미나 템도 만들었고 채템도 널널하고 방템도 이제 거의 끝판왕 템으로 맞춰가고 있기 때문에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상황만 잘 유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끝날 때 한 바퀴 돌리는 거고 궁극기 지속시간에 끌리면 한 바퀴 돌리는 건데 그 딜이 어마무시해요. 정말로. 이게 쇠앗을 얻으면 황금 필요할 것 같은데 네, 체력이 없다. 안 되겠다. 찍어놓고 할게요. 쇠앗을 얻을게. 어, 아, 코이프까지 만들어야 머리 올라가는 거구나. 저기 황금 전설 떨어지니까 저거 먹으러 갈게요. 저거 분명 사람 꼬일 거예요. 저기 제가 봤을 땐. 네, 궁극기가 없어서 싸움하게 되면 좀 손해긴 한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무조건 먹어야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폭사하셨고요. 한 명 남으셨네요. 그러면 아야님 남으셨는데 레이더 오케이 좋아요. 아, 이번 판 일 등인가요? 이번 판 일 등 해야 됩니다. 이번 판 일 등 해야 돼요. 최소한 하루 <laughs> 게임 켰으면 일 등을 한 번은 해야죠. <laughs> 자, 갑시다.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실수만 안 하면 돼요. 아야님이 얼마나 크셨는지도 감, 좀 분간 이상 안 가기 때문에 궁극기 최대한 있을 때 싸우는 걸로 하고요. 버섯글. 네, 이게 자꾸 왔다 갔다 안 해주면은 끊겨서 그 올려지지가 않더라고요, 템이. 켜지지가 않아서. 오케이. 레이더, 네, 지금 미니맵인데 켜도 보이지. 그런 능력은 따로 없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러면 너무 게임 특성상 너무 사기일 것 같아서 제가 봤을 때는 안 넣은 것 같아요. 네. 물론 레이더는 레이더 그 특유의 느낌이 있긴 한데, 네, 게임 좀 특성을 생각을 해보면 어, 어쩌면 없어야 되는 게 맞을 수도 있다고 봐서. 네. 다 원컵 나요. 아, 레벨 낮아서 그런 것도 있긴 하겠지만. 저기 보급에서 머리까지 나오면 진짜 템은 거의 끝이죠. 위에 못 뛰어오고 있는데 저게 늑대가 뛰어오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어, 아야님. 어, 진짜 많이 나는데요? 이겼다 이거는. 쫓아가서 따면 이거 궁극기 쓰도 선딜 있거든요? 이게 선딜이 아야가 되게 좋았었나요? 선딜이 생긴 이유를 약간 이해를 못하겠어서 밀게요 최대한. 어쨌든 시간 많이 남아도거든요. 이거 먼저 들어가셨기 때문에 개 쫓아가면 제가 이득이에요. 위에 오, 시간 보이죠? 제가 이득이네요. 오 초간 뻑이면 제가 그냥 킬입니다. 궁극기 쓰셨고 끝!
생존자가
고생했습니다. 나이스 일 등. 오케이 오케이.
승리했습니다.
야, 일 등 했네요. 나이스. 어, 좋네요. 저 그 좋다. 도끼 새끼 좋네요. 재밌다. 재밌기도 하고 확실히 성능도 좋고. 고생했습니다.